안녕하세요. 기장땅부자입니다. 오늘은 울주군 서생면 화산리에 있는 정원이 예쁜 전원주택을 소개합니다. 마당에 넓은 텃밭이 있는 이 전원주택을 지금부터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오시는 길입니다. 14번 국도를 이용해서 신명마을 쪽으로 오시면 오늘 소개할 주택이 있는데요. 신명마을에서 오면 만나는 진입도로입니다. 여기가 오늘 소개할 전원주택인데요. 잠시 하늘에서 전원주택의 모양을 살펴봅니다. 지금 토지의 모양이 그려지고 있는데요. 남쪽 입구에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잠시 토지와 건물의 제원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토지의 제원입니다. 토지의 용도지역은 보존녹지지역입니다. 지목은 대, 면적은 881제곱미터 266평입니다. 다음은 건물의 제원입니다. 건물의 주 용도는 1층, 2층 모두 단독주택이고 주 구조는 일반 목구조, 지붕은 아스팔트 싱글입니다. 다음은 주택의 구조입니다. 1층은 방 둘, 거실 하나, 주방 하나, 화장실 겸 욕실 둘, 다용도실이 하나 있고 2층에는 방이 하나 있습니다. 외부에 다용도 창고가 하나 있으며 난방은 LPG이고 수도는 마을 지하수를 사용합니다. 주차는 한 대 가능하고 방향은 거실 기준 남향입니다. 사용 승인 일자는 2012년 5월 2일이고 입주는 잔금일에 가능합니다. 이 전원주택의 매매 가격은 5억 원입니다. 이렇게 주택의 제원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지상에서 촬영을 이어갑니다. 넓은 마당이 인상적인데요. 서쪽으로 텃밭이 꾸며져 있습니다. 마당에는 예쁜 잔디가 깔려져 있고요. 동쪽으로 여러가지 유실수 등을 심어서 관리를 합니다.
정원에는 여러가지 꽃들을 심어서 관리를 하네요. 마당에도 디딤석을 만들어서 사람 다니는 데는 불편함이 없습니다. 여기가 토지의 북동쪽 끝자리인데요. 북동쪽에 장독대도 만들어 놓았고 블루베리도 키우고 있습니다. 여기가 외부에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농사에 필요한 자재들과 당장 쓰지 않는 물건들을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제 북쪽 가장자리를 따라서 걸어가는데요. 북쪽에도 조그마한 텃밭을 만들어 놓았네요. 여기가 북서쪽 끝자리입니다. 서쪽 담 밑으로는 둥글레와 조경수를 심어서 관리를 합니다. 자투리 공간마다 여러가지 약초들과 정원수들을 심어 놓았네요. 마당에 있는 넓은 텃밭에는 참깨, 땅콩, 도마도, 오이 등을 심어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테라스도 상당히 넓습니다. 쉴 수 있는 파고라도 하나 있고요. 조금 전에 수확한 도마도와 오이가 보이네요. 웬만한 채소는 자급자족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제 주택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거실입니다. 거실은 편백나무로 인테리어 되어 있고 천정이 상당히 높습니다. 공기순환이 그만큼 잘 되겠죠. 거실 안쪽에 숨겨진 다용도실입니다. 여기가 주방인데요. 주방도 깔끔하게 인테리어 되어 있습니다. 주방 안쪽으로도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여기에는 여러가지 식자재 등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 여기가 큰 방인데요. 동쪽과 남쪽으로 유리창이 나 있어서 채광이 상당히 좋습니다. 창문 너머로 보이는 경치도 아름답고요. 여기는 큰 방에 딸린 화장실입니다.
여기가 침실입니다. 천정은 역시 편백으로 마무리를 해 놓았고 빛을 차단하여 숙면을 취할 수 있게끔 해 놓았습니다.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는데요. 2층의 구조는 간단합니다. 방 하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손님이 왔을 때 사용하기 좋겠죠. 천정은 역시 편백나무로 마무리를 해 놨습니다. 2층에서 바라보는 경치 또한 일품인데요. 이 건물의 건축 면적은 64.93제곱미터, 19.6평입니다. 1층이 62.93제곱미터, 19평이고 2층이 23.18제곱미터, 7평입니다. 이렇게 전원주택을 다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